예, 오늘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82장으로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일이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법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의 말씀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주님 품 안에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34장 1절에서 20절까지 읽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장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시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아멘. 예, 계속 이어지는 엘리후의 변론이라고 할까요? 엘리후의 말이 되겠습니다. 오늘 엘리후의 말의 전체 내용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불의하다라고 비난하는 욥을 향해서 욥이 악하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후의 이 말을 우리가 자세히 한번 들어보시면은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비난하는 것, 비방하는 것, 원망하는 것, 이것을 아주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나는 참 죄를 짓지 않았고 내가 의로운데 하나님께서 내 의를 부인하시고 내게 이렇게 고난을 주셨다. 나는 죄가 없는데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한다 하는 이 욥의 주장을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심지어는 악한 자들과 함께 몰려다니면서 하나님 비방하기를 아주 물 마시듯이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욱이 욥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쁘게 기뻐하시는 일을 한들 우리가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비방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의 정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에 따라 갚으시고 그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을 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심판하실 때 공의로 판단하시기 때문에 욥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엘리후의 기본적인 그 욥에 대한 생각, 그 사상도 다른 세 친구들과 똑같다 이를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세 친구들도 하나님의 정의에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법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시되 악인은 벌, 선인은 상 이렇게 판단하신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엘리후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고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다른 깊으신 뜻이 있다라고 말은 했는데 결국은 욥을 비방하면서 욥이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비난하기 때문에 그의 죄가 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정의로운 법에 의해서 공의에 의해서 판단받은 결과가 이 심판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13절부터는 하나님의 주권이 어떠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과 목숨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과 목숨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고 사람은 흙으로 돌아간다. 이런 기본적인 생각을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께서 정의를 싫어하신다면 어떻게 욥을 심판하겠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앞에서는 왕이라도 지도자라도 하나님이 판단하신다. 악하다, 잘못됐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부자들도 사람들 앞에서 그의 얼굴을 세워주지 않는다. 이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법에 의해서 판단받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엘리후의 이야기는 앞에 이야기했던 엘리바스나 빌닷, 소발의 그런 생각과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즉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롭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시고 그 심판의 결과가 욥이 고통을 받는 거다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욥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 악하다. 그 욥의 죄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엘리후는 오늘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방하는데 그의 죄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엘리후의 이러한 생각이 아마 고대 사람들의 그런 기본적인 생각, 사상이었을 겁니다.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공의 혹은 정의라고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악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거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 아닙니까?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의롭게 한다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의란 것이 올바른 길을, 올바른 일을 행하는 것을 정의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의는 무엇입니까? 공의는 하나님의 올바른 판단, 법, 그 기준을 이야기합니다. 선과 악을 나누는 그 기준을 우리가 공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다고 하면은 에스겔서 33장 19절에 이야기하듯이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시는 말씀처럼 이때 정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공의는 바로 하나님의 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32장 1절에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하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게 되면 하나님의 법으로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정의로 다스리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정의와 공의로 다스린다. 때에 이 정의와 공의는 어떠한 것을 이야기합니까? 엘리후나 이 엘리바스와 같이 하나님의 공의는 악은 심판, 선한 사람에게는 상, 딱 이렇게 판단되는 것만 하나님의 공의고 하나님의 정의의 실천이겠습니까? 여러분, 예레미야 33장 15절 16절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요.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16절에서 나타나는 유다와 이스라엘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앗수르와 바벨론의 멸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가 구원을 받는다니, 하나님의 공의의 법이 왜 이렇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듯이 악인은 벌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유다는 결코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은 어떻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들을 세우고 예루살렘이 로마에 짓밟혀서 멸망하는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나라, 안전히 거할 것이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에는, 하나님의 법에는 용서와 사랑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정의와 공의는 악은 벌, 선은 상, 이것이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의와 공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에는 용서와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이 엘리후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엘리후는 자기가 알고 있는 공의, 정의에 따라서 의논을 해보니 욥은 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욥기 1장, 2장에서 하나님께서 욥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욥은 온전하다, 악에서 떠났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가하는 의인 욥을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려고 하니, 하나님의 정의, 공의라는 잣대를 들이대려고 하니 욥은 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후나 엘리바스 이 세 친구들, 이 사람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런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법, 정의, 공의를 이야기하면서 남을 판단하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정의는 용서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선악을 나누는 그 공의의 법은 용서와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먼저 택하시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고 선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장하는 엘리후의 주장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선함이 무엇인지 정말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의논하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의에는 용서와 사랑이 있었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판단 기준으로 감히 상상할 수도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법에 따라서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의 선함을 실천하는 것이 곧 정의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용서, 사랑의 실천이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있습니다.